하나 둘 셋 다 열어. 가자 가자 가자. 야, 야 도라에몽 너와 함께 하면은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. 하, 미뇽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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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뇽 미뇽. 예. 오, 잠시만요. 와, 미뇽 왔다. 겁쟁이 성격 타입 dragon. 미쳤다. 상태 이상을 회복할 때가 있다. 지렸다. 아, 존나 재밌게 한다고요? 재밌지 않아? 개꿀재민데? 쟤 너무 귀엽다. 나 얘 잡을래. 몬스터볼 바로 조져. <laughs> 나 너 갖고 싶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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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좀 잡혀봐 좀. 아유 씨발. 됐어 됐어. 잡아. 하나 둘 셋. 뚜잇 뚜잇. 하나 둘. 얘 왜 이렇게 안 잡혀요? 왜 이렇게 안 잡히는데? 하나 둘 둘 셋 셋 셋. 아, 나 마지막 볼이야. 진짜 장난 장난 똥빠냐 지금. 장난 아니야? 아, 뭐지? 어떤 포켓몬이야? 네시? 뭐예요 이게? <laughs> 벌레에다 바위 타입이야? 너는 컴퓨터 안으로 들어가라. 벌레 바위 새끼야. <laughs> 너 컴퓨터 안에 들어가라. 야, 날개치기 미쳤다 진짜. 성원숭 덤벼. 아, 싫은 소리가 뭐고 그냥 날개 한번 탁 치. 날개 싸대기 탁 새끼야 그냥 꺼져. 씨. 싫은 소리를 하니까 날개를 맞는 거야. <laughs> 아무리 격투를 잘한다 한들 날아다니는 참새를 이길 순 없다. 쇼크 배지. 공중날기. 나 대신에 약을 받아다 달라고? 어디에? 약국 가야 돼요? 약 가져왔어. 비전신약을 건넸다. 오, 빛날이 빛난다. 뭐야? 아, 얘가 등대지기야? 빛날이 파르파르파르르. 강철 타입이에요? 강철이 뭐에 약하더라? 불에 약했나? 어, 난 불이 없잖아. 치코리타를 불태우자고? 타입.
귤이, 어, 귤이 이쁜데? 야, 엄마 씨벌거. 이야, 저 머리 손잡 거의 파괴광선. 게임 끝. 스틸 배치. 아이언테일 가르쳐줄 것 같은데? 아, 포켓몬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. 이거 하트골드 좀 하고 나서 디아루가 펄기야? 그것도 한번 해볼까 고민 중이기도 하고요. <laughs> 그러면서 롤은 또 다이아 찍지 뭐.